원더랜드 뭐 비슷한 나온다.
원더랜드가 뭐라고요?
영화 제목도 있고 너무 많아.
근데 어저께 내가 이거 뭐냐고 올렸는데 맞춘 분이 계셨지.
음. 음.
어, 근데 열, 근데 다들 그 밀타시아, 밀톤이야 그렇게 얘기하시는 자, 지고베타도 있었어.
음.
지고베타 지나가는 거 어떻게 보셔가지고 원, 원더랜드였습니다. 원더랜드.
이제 어제 아 이게 그 피디가 피디가 주는 거죠, 선물. 자, 원더랜드.
어, 그래.
예.
연락을 주셔야지. 근데 연락을 안 주셨어요.
예, 예. 아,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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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리자.
연락을 주세요. 어? 뭘?
어, 얘가
아, 어. 그래, 장판두란.
음, 두란두란. 그죠? 우리 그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두란두란 아시죠? 두란두란. 자, 음. 자, 이건 두 개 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립니다. 장판두란 저번 날에 보여드렸는데 얘는 이제 핀 거고 얘는 아직 그 덜 핀 겁니다. 그래서 예.
이 모양이 딱 그 스탠다드예요. 스탠다드. 요, 요거가.
어, 자, 요, 자, 요거 보여드립시다.
꽤 커.
자, 내가 뿅 했나요?
안 했어.
뿅, 뿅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아, 이거는 아, 여기 지고베타.
지고베타. 계좌를 잘못하고 난.
아, 이제 요즘은 지고베타가 나올 철이 아닌데 어느 분이 지고베타를 해서 어, 또 찾으셔서 음, 애지중지 길렀는데 그랬답니다. 그래서 얘는 나이는 엄청 많은 거, 한 오, 육 년 된 것 같아요. 얘네들 다 가지고 이제 지고베타를 이제 안 기르시니까 얘가 지금 꽃대가 나올 때가 아닌데 워낙 나이를 먹어서 이렇게 나왔다 이해하시고, 요거는 에, 꽃이 이렇게 꽃이 두 대이든지 꽃이 두 대이든지 이 잎이 좋든지 그러면은 만 오천 원, 음, 요런 거 정도는 만 오천 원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에, 잎이 좀 이렇게 좀 이건 덜 좋잖아요. 이런 거는 만 원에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철이 아닌데 꽃 보시라고, 지고베타, 예, 꽃 보시라고 제가 어렵게 그나마 그거 없는 거, 아, 우리 익산에 계시는 분이 지고베타를 노래를 하셔가지고, 자, 얘 그 다음에 장판두란은 예, 예, 지고베타는, 예, 지고베타는 보라색이죠.
아, 꽃을 보여드려야 돼, 지고베타. 꽃 이렇게 생겼어요.
예, 예, 보라색 향기 있는 애들.
어, 살짝, 살짝 덜 폈어. 음, 향 있고.
자, 이게 장판두란은 어, 얘가 음, 음, 지금 장판두란은 이렇게 그 발브가 완성된 백발브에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장판두란. 야, 얘는 잎, 이 멍우리가 반짝반짝해. 어.
얘는 그러니까 발브가 하나니까 얘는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발브가 이렇게 에, 하나 둘, 그 다음에 신하 나오고, 그래서 두 개 정도 있는 거를 기준으로, 밥이 두 개 정도 있는 거를 기준으로 어, 삼만 원이면 여러분들 저렴합니다.
여러 개.
이제 이 파피오페딜리움은 우리가 아직 많은 분들이 보급이 안 됐어요. 그래서 어, 한 삼십 년?
거의 삼십 년 제가 난농협에 있을 때 그때 일본에서 파피오페딜륨이 이제 첫 보급이 돼가지고, 어, 전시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대상 타고 그랬었어요. 아무튼 장판두란은, 어, 이렇게 요건 또 밥이 세 개 다 좋네. 그러니까 얘는 꽃대가 한번 나왔었잖아요. 그죠? 얘 나온 다음에는 안 나오는 거고, 얘가 나오면은 이제, 에, 다음에, 에, 이 촉이 완성돼서 신화가 나오면서 이 촉, 그러니까 우리가 백발브라고 해야 되겠죠. 엄마 촉에서 꽃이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촉이 뒤에 받쳐주는 촉이 없다라는 얘기는 육 개월 이내에 꽃이 필 가능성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통상, 어, 파피오는, 어, 일 년에 촉이 두 개 정도 나와요. 그래서 지금, 어, 얘가 폈다는 얘기는 가을에 얘가 발브가, 아, 완성돼서 가을에 한 번 정도 더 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장판두란이. 아, 그리고 얘는, 어, 향기는 없습니다. 지고베타는 향기 있는 거고, 향기는 없기 때문에 얘는 꽃이 오래 가는 거죠, 파피오가. 그 다음에 자, 귀한 얘는 이제 좀 작부체계가 대관령을 갔다 오는 바람에 작년에 작부체계가 흐트러진 물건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정상적이지 않은, 어, 시기에 이렇게 사이클에서 이제 꽃이 왔는데, 어, 꽃이 이제 이게 꽃이 다 물었습니다.
사이클. 음.
이제 가운데 걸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 꽃이 이렇게 피었는데, 에, 이렇게, 어, 밑에는 완전히 이제 그, 어, 꽃 몽우리가 분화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한, 어, 이삼십 송 이상은 이게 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거는 그래도 다 꽃이 열 송 이상은 나올 수 있는 물건들을 드리고, 그게 이제 이만 오천 원이라는 거고, 어, 화분은 십 센티미터입니다. 음, 자, 그리고 이렇게 얘는, 어, 꽃을 물었어요. 꽃을 물었는데 여기는, 에, 물어야, 에, 여기 물어야 열 송이 미만으로 나올 거예요.
약간 고아가 될 것 같은
그래서 얘는 지금 잎성이 좋잖아요. 잎성이 좋다라는 얘기는 얘는 영양생장을 많이 한 거죠. 얘도 그렇죠. 자, 영양생장을 많이 했죠. 그러면 얘가 꽃을 안 물었냐? 아닙니다. 그래서 꽃이 여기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된 데에서 물-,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뼈다구죠. 뼈다구. 이, 에, 백발부가 이게 이제 어린데 거기에서 지금 꽃이 지금 그래도 이것도 꽤 많이 물고 있습니다.
백발부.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음, 그러니까 랜덤이 아니라 지금은 가을이면은 그냥 랜덤으로 드리는데, 에, 지금은, 어, 꽃이 중요하니까, 소중하니까 꽃 위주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엘사하고 포켓러브하고 여러분들 그 구분하는 팁을 드릴게요. 자, 포켓러브는, 포켓러브는 이렇게 자라지 않습니다.
예, 아, 영상이 잠깐 끊어졌는 모양이에요. 포켓러브하고 여러분들 엘사를 구분하는데, 엘사는 꽃잎이 떨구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해서 생, 영양생장을 하니까 밥이 커지는데, 포켓러브는 이렇게 밥이 커지려고 그러면은 최소한 사 년 이상 되어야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포켓러브가 이 정도로 큰 물건들은 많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이 정도로 크면 농장에서는 돈을 생각해서 이거를 다 이제 분주를 합니다. 분주를. 그래서 어 이렇게 큰 물건들은 많지 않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원더랜드는 좀 커서, 자, 원더랜드가 아, 자, 이렇게 밥이, 얘도 이제 밥이 작은 게 아니에요. 근데 얘가 워낙 밥이 많아요. 어? 워낙 얘는 지금 한 대다가 있는데 지금 또, 예, 예, 예.
바비 스페셜.
이게 한 대인데 이렇게 화분이, 이게 십이 센티미터 화분인데 화분이 이렇게 보인다라는 얘기는 이제 발브가 둘, 넷, 얘는 다섯 개, 여섯 개예요. 그죠? 자, 그리고 이 꽃이 올라왔고, 이 꽃대가 완성되면 꽃이 또 올라옵니다. 그래서 원더랜드는 향도 있지만 얘네들이 가을에, 일 년에 봄, 가을에 두 번 펴준다. 왜냐면은 발브가 잘 나오니까, 잘 나오니까 얘가 꽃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발브가 있고 이 발브가 있으면 가을에는 여기서 무조건 두 대가 올라오는 거죠. 근데 여기 또 올라오잖아요. 가운데 또 올라오고 두 촉. 그러니까 얘는 어 나이에 비해서, 나이에 비해서 얘는 한 그 만 삼 년이 조금 넘을 것 같아요. 근데 발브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발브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그래서 자리가 있고 그러신 분들, 특히 어, 아파트가 아, 있어가지고 그 좀, 음, 베란다가 좀 좁다 하시는 분들보다는 오히려 어, 밥이 워낙 좋으니까 음?
베란다 광이 좋으시면 공간이 있으신 분들.
예, 예. 공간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분갈이 하지 마시고 그대로 어, 어디 그냥 나무 밑이라든가 어, 아무튼 반그늘에다만 놓으면은 꽃이 아마 계속해서 필 겁니다. 이거는 유난히 밥이 많은 건데, 예? 다른 것도 뭐, 어? 다른 것도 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이름이 원더랜드잖아요.
예. 음, 원더랜드는 글자 그대로 원더랜드가 원더우먼이 사는 나라가 원더랜드 맞나요?
원더랜드가 어. 원더우먼 사는 데는 딴 동네야.
아, 딴 동네야?
음, 네.
아, 그 육백만 불의 사나이하고 원더랜드하고 지미 소머즈, 그 아무튼 그런 우리 그, 아, 피터팬은 우리 그 팅커벨은 옛날 좀 뒤고, 우리는 원더우먼하고 육백만 불의 사나이하고 어, 뭐 지미, 지미 소세지라고 있어.
음. 아니, 피터팬이 사는 데가 원더랜드잖아.
그런 사람들이 뭔 얘기하다가 아무튼 원더랜드가, 예, 원더랜드가
음, 아니. 응. 아니, 꽃이 오래 간다고. 원더랜드가 원래 나이를 안 먹는 동네를 원더랜드라고 하는 거라고.
음, 글자 그대로, 음? 뭐 피터팬이 이 사는 나라가 원더랜드라고?
응.
원더우먼이 사는, 내 투표 한번 해볼까?
아니, 원더, 원더우먼은, 아니, 아, 진짜, 아니, 원더우먼은 나이를 먹지만은 피터팬은 나이를 안 먹잖아.
고객들한테 한번 투표를 해볼까? 이, 이, 어, 어. 원더우먼은 나이 안 먹어. 그 사람 아직 살아있어. 아무튼 어, 아, 이거, 이거, 이게, 이게 지금 원더랜드라고, 어?
그려놨어, 아까.
어, 그려놨어. 이거 제 그림 솜씨 아니죠, 그죠? 아, 여기는 사람 모양의 클로즈업 한번 해봐드려.
아니, 이걸 뭘 클로즈업을 해.
예. 그래서 아무튼, 음, 향도 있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그냥 그 쉽게 세월만 가면 일 년에 두 번 정도 또는 세 번 정도.
이거를
그러니까 세 번 나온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발브가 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음? 다섯, 여섯 개의 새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자, 그래서 그, 음,
원더랜드가 우리가 일월 달에 한번 팔았는데 그때 판 거가
그때하고는 지금 밥이 거의 두 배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두 배 정도 되고 사월 달에 일월 달에 산 게 아직 꽃이 피어 남아있다고 그렇게 연락이 왔어요.
이분도, 음,
그게, 그거는 이제 사례이긴 하지만 어쨌든 어?
아니야, 아니야. 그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꽃이 오래 간다라고 하는 개념은 그 하나가 오래 가는 개념도 있지만 원더랜드는 뒤이어서 올라온다니까.
응.
어, 그래서 우리도 포켓러브가 이렇게 피었다 그러면은 그 포켓러브가 그 먼저 핀 거가 계속해서 오래 펴 있는 게 아니라 걔가 지면 또 다른 백발브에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피워주니까 오래 간다. 그런 의미가 아, 팩트고, 만약에 그분이 뭐 한 대에서 오래 갔다 그러면 그분이 또 나름 능력이 있는 거고.
아니야, 한 대라고 그러셨어.
자, 한 대라고 그랬어요. 어, 그러면 오래 본 거야.
네.
근데 이렇게 여러, 여러, 여러 크로, 크로, 클로즈업 해보세요.
그리고, 아, 그리고 이게 금방 피지 않아. 그래서
이게 지금, 아, 꽃이 진짜 환경만 좀 시원하게 잘 관리한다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 베란다에다 시원하게 관리한다면 지금 이거 하나의, 하나의 꽃대에서 보통 두세 송이 나오잖아요. 그럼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거의 한 열여덟 대 정도의 꽃이 있다 그러면은, 음? 여기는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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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그 오십 송이 가깝게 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에, 지금 것이다.
오십 송이, 오십 송이 이상 조건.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여기 정도는, 예, 여기 정도는 아니지만은 대체로 꽃들이 많이 왔습니다.
너무 고온이면 안 돼.
여기 뒤에도 있는데, 음, 꽃들이 많이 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느 거는 꽃이 없다라고 하면은, 어, 얘기하세요. 반품 해드립니다.
아, 아, 그리고 꽃, 꽃 보실 분들 분갈이하지 마시면 안 돼요.
아, 분갈이. 진짜로.
네.
아, 여러분들 그 그렇게 에, 요번에 이제 저희가 했던 거가 이제 그 밀토니아를 이렇게, 어, 이제 붉은색하고 백색을 했는데, 저희들도 이제 경험이 부족하니까 백색이 좀 더 까다로운 것 같아요. 밀토니아가 원래 고온에 좀 약한데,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많은 분들이 예, 꽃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음, 물을 충분히 주셔야지 되고 분갈이를 하지 말으셔야지 되는데, 분갈이를 해가지고 어, 위험에 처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으셔요. 그래서 지금 꽃을 받자마자 아, 분갈이를 안 해주시는 거가 정말 오늘 다른 거는 다 꽃을 안 사셔도 되고, 여러분들 누구한테 사든 어떤 물건을 하든 간에 하물며 초화, 그죠? 며칠밖에 못 보는 초화래도, 초화래도 커버분 있잖아요. 커버분. 얘가 화분이 덜 이쁘면 그냥 이거보다 더 큰 커브분에다가 넣는다. 그래서 어찌됐든 얘네들은 평생에, 평생에 사람들한테 또는 매개체, 그죠? 생식생경하는 벌나비들한테 잘 보이려고 이렇게 꽃을 피웠는데, 엉뚱하게 분갈이해서 꽃의 수명을 단축시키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분갈이 하시고 또 요즘 같은 시기에 분갈이 해도 되는 꽃이 없다고 분갈이를 하셨어.
음,
근데 분갈이를 하시고 물을 또 많이 주시더라고.
음, 그래서 아무튼 사실 저희, 저희도 뭐가 정답이다라고 이렇게 에, 그 개인의 사정, 꽃 개, 개체에 따라서 이런, 이런 차이들은 다 있어요.
어. 물을 지금은 환경
그러나 저희는 어찌됐든 간에 원칙에 관해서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원칙에서만. 그냥 큰 틀에서 원칙이니까 큰 틀에서 원칙을 지키면 다른 것들은 환경이 조금 덜 좋다든가, 그 다음에 빛이 좀 덜 좋다든가, 환기가 덜 돼도 기본적으로 어, 꽃한테 과도한 스트레스만 안 주면 그래도 꽃은 환경에 적응하려고 노력을 한다. 근데 과하게 진짜 아, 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너무 더워서 헬렐레 하고 있는데 깨백기면 깨백기면 사람은, 애들은 시원해가지고 막 물가에 뛰어놀고 그러지만 우리 식물은 그러질 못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정말로 분갈이를 하시면은 안 되는 시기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장사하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세월낚는 농부 혹시 하신다고 그러면은 어, 여러분들이 그냥 나는 팔면 팔면 그만이다가 아니라, 그죠?
안내를
그 이렇게 작은 작은 공부들을 하셔서 정확하게, 그죠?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삼십 년을 해도 오십 년을 해도 모르셔요. 왜? 아무도 이런 거에 관해서 과거에 제대로 얘기해 준 사람이 없어요. 없어요.
유튜브 있어서 다행히.
예, 예. 그나마 유튜브에서도 다른 유튜버들 여러 번 하시는 분들, 그분들 모르는 분들이 숱해요. 그분들이 틀리고 맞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그분들한테 꽃 사시든 그분들 거 그냥 취미로 보시는 건 저도 반대 안 하는데, 사실에 관계한 내용, 어, 누구의 얘기가 옳으냐, 누구의 얘기, 어, 세월농부는 딱딱하게 심으라고 그러고 어떤 다른 유튜버는 헐렁하게 심으라고 그러는데 있기를 호접난 누구 얘기가 맞습니까? 라는 질문을 저한테 해오면 그분은 저의 영상 보시면 안 돼. 그런 분들은 그냥 그런 분들 영상만 보셔도 돼요. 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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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시는 게 아니라 그런 질문을 하면은 아, 멘붕이에요, 멘붕.
아니, 궁금하실 수는 있지.
그러니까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남하고 비교해 가지고 의견을 달리한다라고 하면은 세월농부 얘기가 아니라 저는 과학에 근거한, 그죠? 오늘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벗어나지 않은 얘기를 하려고 무진장 예를 써요. 그러지 않으면 공격을 받아요. 저는 저는 농가들도 제거 보고 있죠. 아, 우리 연구소 선배님 후배님들 다 보고 있죠. 어? 농촌 지도소 다녔던 분들도 다 보고 계신다고. 아, 이 장사하시는 분들도 다 보고 계셔요. 그분들도. 근데 제가 표현이 조금 잘못됐던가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큰 틀에 관련해서는 큰 틀에 관련해서는 이제 금방도 우리 딸이 흉보는 거야. 내가 원더랜드에 관해서 좀 더 정확한 정보를 드리려고 구글하고 네이버를 검색하는 중에 검색을 해보니까 원더랜드가 영화 제목이고 뭐 음, 어, 엉뚱한 것만 나와요.
안 나와. <laughs>
그래서 좀 더 저도 이제 공부를 해 가겠지만, 그래서 이거를 음, 이거 재배하시는 분하고도 방금 전에 방금 전에 영상 찍기 전에 전화했어요.
아니, 그리고 응.
이거 이걸 재배하셨던 분한테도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 시기에 이 꽃이 이렇게 됐는데 소비자한테 가도 꽃이 피어주느냐라는 거에 관련해서 정확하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정확하게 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나름 해드리는 거. 원더랜드도 지금 음, 발부들이 많이 나오는데 가을에도 나오느냐, 어, 환경이 좋아지면 다 나오는 것 같은데, 왜냐면 원더랜드를 제가 계속해서 팔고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나오는 것 뿐이지. 그래서 재배하시는, 태안에서 재배하셔가지고 어제 한 차를 몰고 오신 우리 한 사장님인데, 그분이 한테 전화해서 여쭸어요. 여쭸어. 왜? 어찌됐든 교과서에 있는 거 이상으로 재배하시는 분이 그나마 경험을, 경험을 제일 많이 해보신 분이니까.
더 전문가니까. 응.
그래서 농장에서는 가을에 잘 나왔는데 가정에서는 안 나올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발부가 완성되면 나온다. 이게 교과서의 그냥 내용이에요. 환경이 좋아지면 나온다. 그러면은 아, 일 년에 발부가 두 번씩 올라오니까 음, 어, 핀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으면 되겠습니다.
응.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잘못하면 우리가 잘못하면은 전화 오잖아.
음. 아, 호접난 얘기를, 호접난. 예. 아, 그렇죠.
어, 잘못하면 전화 와요.
예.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아, 우리 세월 낚는 농부를 이렇게 음, 눈을 부라리고 <laughs> 뜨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 이제 우리, 우리 흥난원 사장님도 전화하고 당진 풍난원 사장님도 전화하고 잘못하면은 어, 어, 네, 음,
어, 그래서 음, 음, 그 제 영상을 보고 잘못하면은 수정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알게 모르게 또 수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렇게 제가 뭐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는 사실을 틀리지 않게 전달하려고 그러고, 또 틀렸으면은 어, 또 얘기를 해주면은 수정을 하면 돼요.
네,
근데 그거를 틀렸는지를 모르고 맞았는지를 모르고 그러한 분들이 너무 많아서 살짝 속상하죠.
음.
그래서 예, 예.
수정해줄 수 있는 분이 있, 있는 게 아빠의 장점이니까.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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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저는 주변 분들이 주변 분들이 예, 이렇게 좋은 의미로 도와주시는 분과 나쁜 의미로 눈을 부라리고 있는 그런 분들이 다 저희 저희 관심을 가져서 그잖아요. 저는 고마워요. 어? 어떤 분은 좋아요 누르지만 어떤 분은 싫어요 누르잖아요. 그러면 싫어요 누르는 것 자체도 고마운 거예요. 왜? 관심이 있는 거잖아요.
<laughs>
제일 안 좋은 거는 내 영상을 안 보는 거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저랑, 예, 아, 저랑 사이가 좀 살짝 그 뭐 이렇게 이해관계가, 개인적인 이해, 전체적인 이해관계가 있어서 저랑 사이가 안 좋은 분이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잘하나 못하나 감시하는 거지. <laughs>
근데 댓글을 많이 달으면은 그 내용이 좋으면 더 좋겠지만 안 다는 것보단 나쁜 내용이라도 댓글을 달아주면 유튜브는 좋아라 해요. 그죠? 그래서 어, 악처라도, 그죠? 악처라도 처가 있으면 좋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좋은 관심, 나쁜 관심, 관심을 가져준다는 그 자체는 아, 저는 어, 싫어하지 않습니다. 세월농부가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날씨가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사실 많이 지쳐서 저희가 한 시간 쉬었다가 나와가지고 지금 음, 이렇게 지금 일곱 시가 넘은 상황에서 어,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아, 그래서 금요일 날이라서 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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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기는 해야지 되는데, 아, 살짝 지쳤어요.
해가 넘어갔어, 찍는 동안에.
그래서 제가 안 지쳐야 여러분들도 힘이 날 텐데, 예, 아무튼 힘 한번 내시자. 그래서 예, 그죠?
음.
이, 이거 보시고, 이거 이게 제가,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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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렸겠어요?
장판두란 한 번 더 찍어.
이 그림을. 예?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은 누구예요? 피디예요. 피디. 피디가 전공이 그림입니다. 전공자가 이 정도밖에 못 그렸으면 참말로 <laughs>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 됐지 뭘. 어, 어.
아, 참.
실제를 놔두고 뭐하러 그걸 이렇게 봐요.
어. 아니, 제가 이제 이제 진짜로 제가, 아니 글쎄 그 어?
장판두란이 이거가 반짝반짝해서 이쁘다고.
어. 내가 얘기 좀 하자. 내가 얘기 좀 하자.
아이,
어? 아니 우리 피디가 글쎄, 아, 미, 미, 미술을 전공하길래 그래서 잘 그리는 줄 알았더니 졸업하자마자 얼굴에 떡칠을 하더라고요.
흉을 보고 싶어. 아니, 너무 길어 지금 영상이.
떡칠.
맞아요?
아니, 그거는 안 해도 됐어.
아, 아니었어.
응. 어, 안 해도 됐어.
그래서 야, 죽고 살고 미술 공부해가지고 얼굴에 지 얼굴에다 떡칠하는 게 이게 전공자구나. 나는 그런 살짝 우리 피디를 디스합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 뿅!
네. 아, 이거 장판두란 몽우리가 이쁘니까 이걸 조금 더 보여드리려고. 이게 낮에는 잘 티가 안 났는데 반짝반짝 해가지고 이거를 그 약간 플라스틱 같지 않아요? 엄마?
어, 상당히 이뻐.
그치? 이게
음, 음, 진짜 이쁘다.
이렇게 조명, 이게 우리가 전, 어두워져서 전, 조명을 틀어놨더니 이게 조명이 이렇게 집에서 엘이디 등 켜놨으면 더 할 것 같아. 이게 진짜로 이거 반짝, 얼마나 반짝반짝하면 이거는 이런데 지고베타는 안 반짝반짝하잖아. 음, 얘는 반짝반짝해.
굉장히, 굉장히.
음, 그러네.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거의 조화라고 우리가 착각을 할 수도 있겠어.
반사되네. 어, 어, 어.
왜냐면 얘는 그리고
음. 야, 얘는 또 새송이 닮았다?
어, 그러네.
음,
어, 새송이,
어.
우리 거도,
새송이, 어, 이, 어, 새송이네.
어, 여, 여기도 새송이네? 어.
어, 새송이가 있나봐.
음.
우리 거도 그래.
아, 그러면 또 새송이 달라고 그러시니까. 오케이.
어, 새송이 이거 두 개밖에 없어요.
<laughs> 아니야, 두 송이 한, 두 개야 더 있겠지.
우리 안 팔고. <laughs> 어. <laughs> 아니, 이게 장판들이 오라가니까 다 좋아하는 줄 착각하셨어요. 좋아 아니에요. 네, 어쨌든 이만 영상을 끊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